연락해봐야지. 잘 들어갔어요? 그날 너무 좋았어요. 또 언제 올까요?
뭐? 좋았다고? 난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데?
에? 뭐라고요?
아니, 기억이 하나도 안 난다니까요?
좆됐다.
헌팅 성공! 술자리 후 모텔에서 뜨밤을 보낸 두 사람. 만난자고 해도 미적지근. 남자는 여자가 부담스러워졌고 카톡을 차단했는데요. 차단한 지 한 달 후 여자는 준강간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이미 시간이 지나 CCTV 증거도 없고 여자의 신체에서 성관계한 흔적도 없고 진술만 있는 상태였죠. 남자는 서로 합의했다고 하고 여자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 성폭행을 당했다 주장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게 참 애매한 상황이죠. 여자 진술만이 증거로 작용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하급심 판례 중에는 술 취해서 기억 안 난다던 여자가 거사를 마치고 혼자 택시를 타고 모텔을 나온 순간조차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법원에서 진술한 거예요. 이걸 이상하게 여겨서 법원에서 무죄를 선고한 사례도 있고 여자의 진술만을 근거로 유죄로 인정한 판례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성관계 특성상 둘만 하는 사건이기 때문에 여자의 진술 증거 인정 여부에 따라 억울한 피해자가 생길 수도 있고 억울한 가해자가 생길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상대방의 진술만으로 유죄를 선고되는 것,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